손흥민의 저력을 보여줄 시간은 3분이면 충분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웨스트햄전에 이어 이번 프리미어리그 25라운드 첼시전에서도 선발 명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2회 연속 벤치에서부터 경기를 시작한 손흥민 자리는 히샬리송이 대신했습니다. 선발로 손흥민, 케인, 쿨루셉스키의 손케샬 조합을 기대한 풋볼 런던 토트넘 전담 기자의 예상을 뒤엎은 것입니다. 손흥민을 선발 라인에서 제외한 크리스티안 스텔리니 토트넘 수석 코치는 해리케인을 선두로 쿨루셉스키, 히샬리송 삼각편대를 구성했습니다. 그러나 전반전이 끝날 때까지 토트넘은 유효 슈팅 0회로 날카로운 장면은 거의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리그 1차전 경기 때 콘테 투헬 감독 간의 신경전을 시작으로 런던 더비라는 점 때문에 경기는 전반적으로 어수선하고 예민했습니다. 후반 1분 스킵의 중거리 선제골이 나온 이후에도 토트넘의 교체 카드는 잠잠했습니다. 경기 종료 11분 전인 후반 34분 스텔리니 코치는 쿨루셉스키를 빼고 드디어 손흥민을 교체 투입합니다. 교체 투입 3분 뒤인 후반 37분 손흥민이 오른쪽에서 예리하게 코너킥을 올립니다. 공은 에릭 다이어의 머리를 스치고 왼쪽 골대 근처에 있던 케인이 오른발로 골을 마무리합니다. 손흥민은 교체 투입된 지 3분 만에 팀 두 번째 골을 관여합니다. 손흥민은 존재만으로도 첼시 선수들의 추격 의지를 꺾어버리고 어수선했던 경기 분위기 흐름도 토트넘 쪽으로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손흥민의 발끝에서 시작한 공이 런던 라이벌 첼시와의 경기에서 승리의 쐐기를 박으며 경기는 토트넘의 2대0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현지 매체 풋볼 런던에서는 손은 투입되고 몇 분 만에 다이어에게 완벽한 코너킥을 연결했고 이는 케인에게까지 이어져 토트넘의 두 번째 골이 되었다며 손흥민에게 평점 7점을 부여했습니다. 이 점수는 선발로 나와 후반 34분까지 뛰었던 쿨루셉스키와 풀타임을 뛰었던 히샬리송과 같은 점수입니다. 현지 팬들은 소니의 환상적인 코너킥에 열광했는데요. 런던 현지 팬들의 반응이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고개 들어 소니, 멋진 코너킥으로 득점을 하나 더 가져다 줬잖아. 잘했어 소니, 잘했어 흥민아, 잘했다 흥민아. 또 한 골 넣자. 우린 케인이 득점할 수 있게 도와준 건 소니의 코너킥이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해. 소니는 벤치 시작에서 또 큰 영향력을 보여주네. 손은 꼭 필요한 선수야. 손은 지난 웨스트햄전에서 68분에 들어와서 5분 만에 골을 넣더니 어제 경기에서는 좋은 코너킥을 올려서 케인이 골을 넣었어. 또 어시스트를 한 거야. 토트넘에는 손이 꼭 필요해. 소니의 코너킥은 말 그대로 놀라웠어. 손은 엄청난 코너킥을 올렸고 또 다른 득점을 하게 만들었어. 비록 10분, 20분밖에 뛰지 못했지만 찬스를 만들고 임팩트를 남겼어. 그리고 손은 자기를 좋아해주는 어린 친구에게 유니폼을 줬는데 그 친구에게 환상적인 추억을 선물한 거야. 손이 격차를 벌려놨어. 코너킥을 올린 내 한국 형제 손흥민 사랑한다.
손흥민이 코너킥을 올리고 케인이 골을 넣었어. 역시 멋진 듀오야. 현지 팬들도 교체되어 들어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큰 임팩트를 준 소니에게 찬사를 보냅니다. 현재 콘테 감독 대행 스텔리니 토트넘 수석 코치는 스카이 스포츠와 인터뷰하며 손흥민을 선발에서 제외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우리는 100%인 선수가 필요합니다. 한 선수가 100%이고 다른 선수가 70%라면 우리는 100%인 선수를 선택해야 합니다. 라며 손흥민의 벤치 시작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은 기분이 좋지 않은 건 당연합니다. 다만 선수들이 노력해서 얻어낸 결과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승리했다는 게 오늘 경기의 가장 큰 수확입니다. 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과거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경기 직전 결과나 성과를 위해 기도하지 않습니다. 경기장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축구의 행복을 잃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축구 인생에서 행복하게 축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손흥민에게 두 경기 연속 벤치행은 충격적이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불편한 기색을 내비치지 않습니다. 손흥민은 늦은 시간 교체였지만 자기 몫을 묵묵히 수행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또한 주변 동료들에게 사기를 불어넣고 독려하는 든든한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토트넘은 첼시에 9경기 만에 승리를 거두어 14승 3무 8패로 승점 45점을 쌓아 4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오는 3월 2일에는 셰필드 유나이티드와의 FA컵, 3월 5일에는 울버햄튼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FA컵 이슈빵TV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